진짜가 심지어는 데... 어... 진짜예요... 짱... 완전 신기했어요. 귀엽던데요? <laughs> 너무 귀여워요. 그래서 그러니까. 애들이 좋아하는 거야. 아, 알고 싶다. <laughs> 실제로 있는 거예요? 맞아요. 순전히 기억이 나요. 어두운가? 어두운가? 밝혀시오 어... 싫어요? 궁금한 걸 보면 다 똥이 찾을 수 있죠. 영화 시작 전, 지루하고 따분한 관객들을 위해... 마지막 광고입니다. 우리는 색다르고 재미있는 광고를 생각했습니다. 이렇게 말이죠? 클로바, 영화관 불 꺼줘. 네, 영화관 조명을 끄겠습니다. 즐거운 영화관람 되세요. 이해되시죠? 이런 게 바로 말 한마디로 켜고 끄는 우리집 IoT라는 걸. 진짜 <laughs> 꺼졌어. 2시에, 이커 틀어줘 트와이스의 시트 2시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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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최에 2시에, 2시에, 2다에 2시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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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시